네, 알리오 올리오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네. 아, 근사한 레스토랑에서나 시키는 메뉴인데 알리오 올리오.
네. 알리오 올리오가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 알리오가 마늘이고 올리오가 올리브 오일이래요.
음. 말리. 네. 아, 별 뜻은 없, 없는 거네요.
그래서 어, 별 뜻 없죠. 그러니까 진짜 알리오하고 올리오만 들어가면 돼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어찌 보면은 굉장히 쉬운데 또 너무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심심할 수도 있고 잘못한 표시가 너무 나는 거죠.
네. 음, 심심할 수도 있겠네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잘하시면 대박이고 못하시면 쪽박 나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러네요. 이 실력이 드러나겠는데요.
예. <laughs> 예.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중에서 뭐 여러 가지 선택하시면 돼요.
네.
오늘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에 뭐 좋아하시는 거, 페투시니 좋아하시면 이거 뭐 이렇게 좋은 선택하는데, 우리가 밥도 뭐가 제일 맛있어요?
네. 음. 네.
저는 흰밥.
흰밥 좋아하십니까?
예, 저는 흰밥.
아, 전 잡곡밥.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흰밥을 좋아하는데.
<laughs> 그래서 먹어보니까 이 스파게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기본면이.
그래서 오늘은 예, 기본 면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준비되고요. 알리오 올리오에 필요한 그 알리오, 아까 마늘이라고 했고요.
네. 음. 네.
올리오, 올리브 기름, 예, 준비하시면 돼요.
올리브 기름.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소금, 뭐 마늘 이런 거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음. 네.
그럼 우리 스파게티가 삶는 시간이 좀 있으니까요.
네.
스파게티 먼저 삶아보도록 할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알리오 올리오는 알리오 올리오가 중요해요.
네. 어, 알리오 올리오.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본에 충실하려면은 소금 간을 잘 맞추셔야 돼요.
네. 아.
소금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국수를 삶은 물도 버리지 않고요. 오늘 이걸로 양념을 할 거예요.
네네. 어.
예, 그래서 소금을 좀 우리 곰쌤이 한번 마음껏 넣어보세요.
네. 마음껏 이 저
자, 마음껏 넣으세요. 주저하지 마시고. 자, 지금 마음껏 넣으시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뭐 굉장히 충분히 넣은 것 같...
네?
거...
마음껏 넣으셨어요?
네네네.
아직 물이 안 끓어서 뜨겁진 않으니까 한번 저어가지고 맛 좀 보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 이 맛이에요?
아무 맛도 안 나네요. <laughs> 아니, 아무 뭐죠?
잘 아무 맛도 안 나죠?
아무 맛도 안 나는데요? 아니 뭐죠?
네, 그럼 다시 마음껏.
<laughs> 아니 네. 아니 뭐 이렇게 간에 기별도 안 가는.
네. 네. 이 정도 넣어가지고는 소금을 넣었다고 할 수가 없어요.
네. 오. 오.
칼칼칼칼 털어 넣으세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이 넣은 것 같지만 소금은 사실 소금마다 갖고 있는 염도가 사실은 조금씩 틀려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아끼던 소금은 지금 염도가 조금 낮은 상태라 많이 넣은 듯 하지만 들어가서 이 맛을 봤을 때, 오늘 파스타의 맛을 봤을 때 짭짤해야 돼요.
음. 네네. 아. 네. 네.
지금 이제 간 좀 보세요. 간 보셨어요?
음. 아, 그래요?
짭짤한 정도가, 아, 이거를 그냥 국으로 먹어도 되겠다.
네, 이 정도는 하셔야 돼요.
짭짤하네요. 이 양이, 이 양이 또 중요하다고 하던데요.
네, 양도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일 인분에 뭐 어떤 분들은 백이십 그램 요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 동전 크기가 만들어진다 싶으시면 여기가 한 백 원짜리 정도 되는 게, 뭐 곰쌤 많이 먹고 싶다 그러면 오백 원짜리 만드시면 돼요.
네. 네네. 음. 네. 네. 아. 아, 제 백 원짜리 좀 더 큰 게.
아, 크게. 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알겠습니다. 이 뭐 요즘에 하도 쿡방 먹방 많이 하잖아요. 이거 뭐 이렇게 부채꼴로 이렇게 싹 해가지고 넣던데요.
이게 사람이 본 게 너무 많으면 안 돼요.
네. <laughs> 아니, 예.
또 오늘, 또 오늘 이러다가 오늘 스파게티 잘 삶아질지 모르겠네.
그냥 이렇게 안 넣던데? 이렇게 싹. 네.
한번 그러면 물이 끓는 동안 연습 좀 해보세요.
네. 네네.
지금 끓고 있으니까 면 생각한 대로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해보세요 한번.
네. 샤샤샤샤. 네. 엄청 잘 나오면 어떡하죠? 입이 보살이라고. 네. <laughs> 하긴 했는데요.
네. 만 원이면 못하게 민망하게 됐네요.
네. 이, 이게, 이게 샥 해야 돼.
그쵸? 예. 그게 이제 우리 곰쌤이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 냄비가 곰쌤의 그 역할을 못하도록 이렇게 냄비가 그러네요.
네네. 아, 그죠? 네. 역시 뭐 실력이 안 되면 연장 탓이라도.
그래서 예. 예. <laughs> 냄비 때문에.
예. 네, 엠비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요.
네.
이거를 한 팔 분 정도 끓일게요.
팔 분이요?
네. 자, 그래서 팔 분 동안 저희가 이제 재료를 준비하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바로 우리 파스타 알리오 올리오 금방 할 수 있는데, 아까 알리오 준비하셔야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리오.
예, 알리오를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네. 음.
마늘을 많이 먹어야지 우리 곰쌤도 사람이 될 텐데.
네. 사람이 되겠죠? <laughs> 네.
지금 마늘 좀 잘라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곰쌤 네 개 정도 하시고, 예, 저도 세 개 정도 할게요.
네. 네 개. 네. 네.
그래서 요걸 잘라주시는데 어떻게 잘라주시냐면 일단 꼭지는 떼어내야 되겠죠.
네네. 꼭지.
꼭지 좀 요걸 살짝 이렇게 잘라내세요. 자르실 땐 손 조심하시고 또 이렇게 막 자르시면 손 다치니까 꼭지를 좀 살짝 잘라내시고, 마늘을 기억해 보세요.
네. 네.
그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집에서 먹었을 때 어떻게 썰었어?
굉장히, 굉장히 얇게 썰었던 것 같네요.
그럼 한번 그렇게 썰어보세요.
네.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 이제 매콤한 맛이 있는 게 좀 포인트인데, 음, 페페론치니 해가지고 뭐 그 이태리식 고추를 이렇게 다져가지고 파는 것도 있어요.
네. 네네. 네.
이런 거 쓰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 꼭 뭐 이런 게 없어도 돼요.
네.
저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약간 태국 고추? 이런 거 요리에 이것저것 많이 쓰거든요.
아. 네네.
그리고 이런 거 있으면 이런 거 쓰세요. 이렇게 손으로 그냥 큼직큼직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네. 아, 그냥 그렇게 하면 되나요?
네, 이렇게 재료가 이게 끝이에요.
네.
면만 삶아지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오늘 다른 거보다 들어가는 재료가 이거밖에 없다는 게 충격적이네요.
충격적인 햄, 햄 안 들어가서 햄 안 들어가서.
<laughs> 아, 햄 안 들어가서. 네.
근데 이 알리오 올리오에는요, 이 올리브 오일을 아끼시면 안 돼요.
네. 야, 이번 요리는 손이 커야 되는 모양이네요.
손이 커야 돼요. 네.
네. 넉넉하게.
넉넉하게 어느 정도 잠깐 데워지면은요, 아까 곰쌤이 잘 썰어놓은 마늘을 넣고 볶아주세요.
네. 네. 야.
딱 들어가면서부터 지글지글 소리 나죠?
그러네요.
이게 이제 지글지글을 꺼, 떠나서 더 막 탈 것 같다.
이야. 네.
그럼 불을 조금 줄여, 줄여주셔야 돼요.
네. 네.
그리고 마늘은 요렇게 해서 그래도 수분이 있기 때문에 볶는 게 어렵지 않은데요.
네.
고추 아까 잘라놓은 거 이거는 들어가면 바짝 마른 거기 때문에 잘못하면 타거든요.
네. 네.
이때부터 이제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얼른 얼른 타지 않게 향으로 볶아주시는 거예요. 스파게티 삶은 짭짤한 소금물 같은 국수 삶은 예, 요 물을 넣어주셔야 돼요.
네. 아, 물을 넣나요? 우와.
자, 과감하게 넣으셔야 됩니다.
네, 우와.
지금 과감하게 안 넣으시면 얘가 막 난리가 납니다.
네. 그러네요.
자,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파게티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한 요리네요.
네, 양념만 잘 섞이시면 돼요.
아, 괜찮나요?
네, 조금 안 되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 섞어주시도록 하세요.
음. 아, 더 넣나요? 소금을?
근데 간은 이거 제가 보기엔 싱거운데 간을 좀 보시고 하셔도 되고 소금 어떻게 멋지게 좀 넣어보세요.
네. 멋지게요? <laughs> 위로 멋지게요?
네. 네, 멋지게 좀 넣어보시고, 음, 네.
네. 아, 따라하면 또 특색이 없으니까 네, 평범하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은 또 이렇게 소금하고 후추하고 향신료가 같이 섞여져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네.
그럼 이렇게, 음, 네.
네, 네. 아, 야, 이거 요리하는 모양새가 나오는데요?
네. 해보고 싶죠?
아, 네.
해보세요.
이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게 끝이에요.
아, 끝인가요?
네, 끝이에요. 그래서 한번 담아보세요.
네.
돌려 담았는데,
네, 아, 칭찬 좀 받고 싶어서 요게 로, 로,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요렇게 뭐 이렇게 요러, 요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모양새 좋게 나오던데요?
네. 돌려 담는데 점점 산발이 되고 있어.
그, 그러네요. 고추 잘못 먹으면 기침 나오는데. 네, 했습니다.
네. 이 이쁘게 한 거예요?
네, 네, 네. 제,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네, 제 스타일로.
네. 네. 네.
네, 밉상 어린이 캐릭터로. 네.
<laughs> 또 눈, 코, 입인가요?
그럼요. 예. 밉상 어린이 말 되게 안 들어요.
음. 네.
예.
그래서 우리 곰쌤이 너무 허전해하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치즈를 좀 준비했어요.
네. 네, 네. 아,
이거 이제 파마산 치즈라고 들어보셨죠?
저희 비누인 줄 알았어요.
어, 비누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이거 끝나고 이거 뭐 빨래 하시는 모양이구나 했더니 이게 비누가 아니네요.
네. 네.
네.
이렇게 치즈 가는 제스터도 있어요.
아, 이게 네.
자, 이렇게.
아.
어때요?
어, 이게 훨씬 근사한데요?
근사해 보이죠?
네. 이성균처럼 알리오 올리오 하나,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성균처럼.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간 마셔요, 진짜?
아, 맞아요.
맛있어요?
네, 깜짝 깜짝 놀랐어요. 깜짝.
그런 맛이 날줄 몰랐죠?
어, 네.